알아들었겠지?
A의 적발견.
뭐야?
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잘 태웠네.
초기화가 필요하다.
아니 씨. 아케이드.
수동 초기화를 요청한다.
무결점 플레이.
진짜 무안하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극제 신호기 설치. 막탄 투하.
둘 다 들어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플래시 할 테니까 너가 점프해서 들어가.
재장전 중.
<laughs> 아니 재밌잖아. 대기 타고 있어봐.
섬광탄이다.
알아. 너무 느린데? <laughs> 아니 존나 웃기네. 아, 씨.
이간의 적중.
사이트 하나였어.
30초 남았습니다.
수비팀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.
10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멀리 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.
클럽.
자, 난 노땅이라고.
나이스. <laughs> 뭐야? 아니 너는 클러치 할 때만 살아나는구나.
계획대로만 하면 돼.
그림자가 간다. 제거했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아니 아니 뭐야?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보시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위에 있는 거 조심. 웨싱할 뻔했네.
스파이크 설치.
그림자 소환. 시야를 훔쳐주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 그림자가 간다. 시야를 훔쳐주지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야, 뭔 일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다.
어디야?
A의 적발견.
스스로 부활하는.
대장전 중.
아샤 씨.